네, 오늘 본문 시편 72편 12절부터 20절은 어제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죠. 모든 연약한 자의 소망, 그리스도의 완전한 통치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예. 모든 연약한 자의 소망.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가장 가까이 정말 계셨던 분들이 바로 연약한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마음이 연약한 분들을 향해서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기 때문에 아들도 연약한 자들이 있는 곳에서 함께 삶을 나누었습니다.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그분은 사역을 하셨잖아요. 예, 갈릴리, 그것은 땅에 속한 사람들, 별 볼일 없는 사람들, 쉽게 말하면 그런 사람들이 군집되어져 사는 곳입니다. 거기에는 정말 세상에서 내놓으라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가도 다 사라진 사람들, 정치적으로 망명한 사람들, 굉장히 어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육적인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 주님이 찾아가셔서 또 특별히 그들 가운데서 제자들도 많이 선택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가난한 자들 또 눌린 자들에게 쏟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 아버지의 마음 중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기본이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연약한 사람들, 눌려져 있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을 보면서 마음의 긍휼이 나타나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마음이 많이 굳어져 있는 것이다 라고 자기 진단, 자가 진단을 하는 것이 참 본인을 위해서 좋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나만 잘 살면 되지, 나만 먹고 나만 누리면 되지, 이거는 그리스도인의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 진리고, 진리는 우리의 삶의 현실이 되어지기를 주님이 원하시고, 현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오셔서 말씀이 진리게 되어서 정말로 진리가 우리를 풀어나갈 수 있고 진리가 우리의 삶의 현실에 누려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러한 변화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다 이루어 놓고 가셨습니다. 그러면서 몇 날이 못되어 내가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성령님이 오셨을 때에 마음은 원인데 라고 하면서 마음은 따라가는데 육신은 따라가지 못했던 이 겟세마네 동산의 제자들이 성령 받고 난 다음부터는 마음도 주님을 향해 물론 갈 수 있었지만 육신이 마음을 담아서 성령과 더불어 순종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연약한 자를 향해서, 불쌍한 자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것은 내 의로 나갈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내 아이디어로 나갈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내 윤리와 도덕의 어떤 고상한 어떤 생각으로 인해서 나갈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한두 번, 여러 번은 나갈 수 있어도 정말 나가면 나갈수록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정말 장착되어지고 더 뜨거워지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내 삶을 완전히 드릴 수 있는 그런 존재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성령에 이끌려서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누릴 때에 정말 그 현장에서 나 자신이 얼마나 원래적으로 가난한 존재 인간인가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면서 부유하신 주님이 나를 날마다 복 주시지 않으면은 나는 이러한 삶을 살아낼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제가 글을 쓰고 있는 그 부분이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복에 대해서. 그래야 그 사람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복은 세상 사람들이 바라고 원하는 그런 복이 결코 아닙니다.
그런 복은 내가 복덩이가 되면 그 복이 와서 지남철에 철이 붙는 것처럼 와서 척척 붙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덩이가 되십시오. 복덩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덩이가 되는 것은 어떻게 되는가? 예, 제가 계속해서 우리 예수마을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그것은 지난 여름부터 주님이 확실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지난 여름부터 너가 예배를 리콜하라라고 하는 그 글을 쓰라라고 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저 안에 심어주신 그때부터 열려진 부분이 바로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복 주시되라고 해요. 타락하기 이전에 아담과 이브에게 복 주시되라고 하는 그 복 주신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주님이 내 안에 질문을 던지시면서 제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주께서 주신 예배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주께서 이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부어주셔서 그리스도의 몸을 향해서 글을 써왔던 그 글의 흐름 안에서 주님이 딱 짚어주신 것이 바로 그 복은 내가 타락하기 이전에 부어졌던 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내 말씀과 내 성령이다, 거룩한 영이다라고 했습니다. 즉 말씀과 성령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성령으로 아담에게 기름 부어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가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그는 자기의 수치스러운 것을 보게 되면서 나뭇잎으로 된 옷, 무화과 나뭇잎이죠. 그것으로 옷을 해 입었습니다. 옷을 해 입으면서, 그러나 그것은 일시적인 거예요. 예, 바람이 불고 해가 뜨면 말라서 부스러지고 또 그 수치를 가리워야 되고, 또 그렇게 해 입고 또 다시 말라서 비틀어지고 그러면 다 수치 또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또 옷을 해 입어야 되고, 이 끊임없는 끊임없는 수고가 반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본 하나님 아버지는 불쌍히 여깁니다. 예, 그게 정말 불쌍하잖아요. 예.
주님이 범죄하지 않았을 때는 그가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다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부요함을 누릴 수 있도록 아담과 이브에게 주셨는데 어떻게 해요? 범죄하니까 다 수치스러운 게 드러나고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영적인 공격을 받고 눌리고 막 이렇게 되는 아주 안타까운 삶을 사니까 주님이 그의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에게 입혀집니다. 그것이 뭡니까? 창세기 3장 21절에 하나님이 이 아담과 이브에게 가죽 옷을 입혀주시니라. 그 가죽 옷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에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그의 모든 수치가 깨끗하게 씻음 바 되었다라고 하는 가장 첫 번째 예표가 바로 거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아주 불쌍한 인생이었습니다. 아무리 정말 존귀한 지체라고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금수저로 태어났다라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는 아주 불쌍한 존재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원히 영원히 영원한 멸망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어져서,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어서 하나님과 원래적으로 교통할 수 있는, 그래서 교통하기 위해 새벽 제단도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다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해 주셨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교통할 수 없는 자리, 그 자리에 있는 것을 주님이 불쌍히 여겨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그 관계를 회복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이 땅 안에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가장 많이 마음과 생각이 쏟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 영혼이 죽어 있는 사람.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정말 너의 모든 죄를 정말 돌이키면서, 그 죄의 길에서 돌이키면서 나에게 올 때에 너의 마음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이루어지면서 너희가 천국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천국의 지점장으로 너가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천국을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6개월 먼저 온 세례 요한이 광야의 소리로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선포했고, 바로 신들매를 내가 풀지도 못하는 바로 이 예수 앞에서 내가 이 사람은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이 사람은 불로 세례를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 라고 불세례에 대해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 안에 오셔서 물로 세례를 받은 생명을 얻은 사람들에게, 물이라고 하는 것은 예전적인 면에서 정말 강 속에 들어가서 침례받고 또 어느 그 교회 예전에서 오늘날 물 뿌림을 받으면서 세례를 받은 그런 예전적인 면에서 세례의 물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성경 전체의 흐름을 놓고 보면 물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실 수 있는 그런 사람에게는 구원이 보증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로 그러한 구원이 보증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3년 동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가르쳐줬던 바로 예수의 제자들에게는 바로 그 말씀이 들어가서 그래서 그들이 정말 마음 안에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마음 안에 변화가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중심이 이렇게 마음속에 세워져 있었지만 그 중심대로 살아낼 수 있는 힘이 없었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해서 주님과 함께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는 그러한 정말 절박한 순간에 주님이 그렇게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말하는 그 순간에도 그들은 정말 쿨쿨 잠에 떨어지는 그런 그 연약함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의 연약함까지 다 품으시고 가셨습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런 연약한 자들에게 부활하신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40일 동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연약함은 끝까지 나타났습니다. 선생님이여, 주님이여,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때가 이때입니까? 라고 하면서 그들의 육적인 소망, 육적인 어떤 이 포기하지 못한 그 질문을 던지고 있는 아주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자기중심적인 연약함입니다. 그 모든 연약함의 소망이 되신 주님이 그때 그냥 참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몇 날이 못 돼서 성령을 받으리라. 네. 너희가 내 말로 인해서 생명을 얻었지만 마음에는 변화가 일어났지만 그 변화된 대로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너희들을 위해서 보혜사 성령께서 와서 너희를 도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 받아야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성령 체험하신 분들입니다. 성령 체험하고 성령을 따라서 살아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생각은 빤하고 마음까지도 그렇게 원이지만 살아낼 수 없는 그러한 영적인 핸디캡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세상에 취하는 것 아니고 성령에 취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힘, 바로 성령에 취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소망을 이 땅 안에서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오늘 제목처럼 모든 연약한 자의 소망, 그리스도의 완전한 통치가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그 사람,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말씀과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이 땅 안에 하나님의 역사를 일구어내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생명 얻을 뿐만 아니라 더 풍성케 하러 오신 양과 질에 있어서 탁월성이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고 바로 그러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바로 오늘 이 본문 12절부터 20절이 바로 이 내용을 말씀하고자 하는 그러한 아버지의 마음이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여야 됩니다. 이 말씀을 하루 종일 풀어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풀어내고 제자들처럼 그 많은 시간, 수많은 시간을 3년 동안 아주 탁월한 아버지의 기름 부음이 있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았지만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연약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렇게 원하시는 시간에 그렇게 원하시는 것을 함께 도와드리지 못하는 핸디캡 속에 있었던 제자들의 모습, 거기에 머물를 수밖에 없다라고. 기도 외에는 이러한 것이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서 친히 간구하시면서 내가 기도하지 못하는 것까지 성령께서 기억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는 역사 속에서 기도할 때에 기도가 깊어지고 넓어지면서 이 기도의 영에 사로잡히면서 기도 한 10분 한 것 같은데 1시간 훌쩍 지나가는 그런 역사가 체험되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 교회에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날 때 이 교회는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로 우뚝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역하고 내 머리 안에는 전체적인 그림이 딱 잡혀 있는데 그래서 내 생각을 나누지만 생각대로 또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이러한 모든 부분들, 이 모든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계속해서 중보하시는 그러한 모습이 아버지께서 또 성령께서 또 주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실까? 그분으로 인해서, 다 이루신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는 소망이 있고 그 소망 안에 우리의 삶을 의탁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해드리고 연약한 자를 회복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를 회복을 넘어서는 축복의 통로로 쓰시기 위해서 말씀과 성령을 기름 붓듯 부어주시는 은혜 속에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다 이루어 놓으시고, 다 이루어 놓으시고 지금 하늘에서 우리 이름을 부르면서 중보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중보, 그것이 오늘 우리의 영혼에 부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절이 이렇게 끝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했습니다. 네. 이러한 마음을 표현해낼 수 있는 아버지의 마음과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구약시대를 살면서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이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을 읽어내면서 내 죄가 이 천산에 있는 아주 특등급의 짐승을 잡아서 제사함으로 죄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